오늘 저는 시편 삼십오 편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나를 괴롭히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이 나를 괴롭히는 기도는 다른 기도가 아니라 금식 기도를 말합니다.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했는데 그, 그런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셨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이 세상이 가르치는 건 뭐냐면 교육적으로나 사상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뭐냐면 내가 해야 된다, 내가 스스로 해야 된다는 그런 것을 배우고 살아왔습니다. 문화적으로나 사상적으로나 자기가 중심이 돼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당연히 하나님을 섬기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중심이 되지 않고 자기 중심에 대해서 우리가 교육하고 우리가 학습되어 온 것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을 율법적으로 판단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유튜브나 이렇게 인기 있는 테마를 보면은 자기 개발이나 자기 중심, 즉 인본주의적인 강의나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을 사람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과연 그게 그 뜻대로 될까요? 정말 자기 중심으로 하는 것이 정말 그대로 될까요? 그 사람들이 말하는 그 이론대로 긍정적으로 믿고 그냥 자기 개발을 해서 그게 될까요? 여러분, 그러나 실상 가보면 어째 그렇게 됐습니까? 여러분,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를 바꿀지 어떻게 할지 아무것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 아무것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이나 어떤 사람들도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 자신에도 알 수가 없습니다. 미래를 알 수 있는 분은 알파의 오메가 되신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것도 판단할 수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고 자기 중심으로 명색하게 자기를 개발해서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이게 바로 바벨탑입니다. 우리 신앙인들도 잘못하는 실수가 있는데 그것은 내가 예수님을 닮지 못하면 어떡할까? 내가 잘못하면 어떡할까 하는 그런 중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이 망하게 됩니다. 내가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는 먼저 은혜와 율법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율법이라는 것은 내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사람으로 하여금 구원도 못, 받지 못하게 할 뿐더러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게 합니다. 하지만 은혜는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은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순종하고 나 그게 내가 할 바입니다. 그래서 내가 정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주도권은 우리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장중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가는 게 은혜입니다. 근데 인생은 참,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 세상은 자기가 자기 손으로 붙잡고 자기가 해야 된다는 것이 여러분들도 학습되어 있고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하면서 제일 헷갈리고 오류가 되는 부분이 여러분의 손으로 쥐고 가려 할 때 여러분 많은 시간 그것이 헛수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은혜를 구하십시오. 기도할 때 꼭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는 것, 은혜를 의지한다는 말을 의, 하나 빼먹으면 안 됩니다. 또한 남들에게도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것을 선포하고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잘못하면 우리가 율법에 의해서 심판을 받게 되고 심판을 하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는 자기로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은혜가 우리의 삶의 중심적인 방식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서 기도 없이 해결하고 사는 일에 익숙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만일 기도하지 않고 사는 것이 익숙한데 그게 몇 번 통합니다. 어, 뭐 기도 안 해도 뭐 되네. 기도 안 해도 그냥 뭐 진행되고 뭐 할만하네. 이렇게 익숙해지면 결국 자기 중심의 삶을 살게 되기 때문에 그게 몇 번은 통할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느 순간에 와르르 무너지게 됩니다. 바벨탑은 여러분 높이 쌓아서 분명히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그 경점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폭삭 무너뜨리게 된 것이죠. 언어는 혼잡하게 되고 더 곤고한 삶이 인류에게 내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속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속박하는 원인은 자기 자신에 있습니다. 자기 안에 자기를 속박하는 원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서 여러분이 어떤 지금 어려운 문제를 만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떠한 위협되는 상황에 여러분이 고통스러운 상황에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꼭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문제가 있어도 여러분 스스로는 속박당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사람의 특징인 것입니다. 이 원인은 자아에 있습니다. 나라는 장애물 때문에 나를 억압하고 속박하는데 이것은 참 영적으로 잡아두는 그 굴레요, 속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죽음을 십자가에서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사형 선고로 구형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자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죽은 자는 말이 없는 거예요. 죽었다고 하면서 문제를 자기 손에 쥐고 있는 것은 그건 큰 죄 아니겠습니까? 즉 문제를 자기 자신의 힘으로 스스로 해결하는 것이 그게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별로 기뻐하지 않는 죄라는 것입니다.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죄는 우리가 쉽게 느끼고 반성합니다. 금방 지나면 아이쿠 내가 왜 그렇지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 손으로 쥐고 가고 있는 죄는 크리스찬들이 깨닫지 못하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손으로 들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내 손으로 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 생각으로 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골라내는 오늘 주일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따라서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욕망을 따라서 우리가 구한다면 죄지만 필요한 것이 있을 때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은 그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칠 장에 우리는 좋으신 아버지를 부를 수 있습니다. 떡을 달라 할 때 떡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생선을 달라 할 때 생선을 주세요. 생선을 달라 할 때 뱀을 주시지 않습니다. 떡을 달라 할 때 돌멩이를 주면서 약 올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귀가 하는 거예요. 마귀가 예수님을 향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어, 배고픈데 돌덩어리를 주면서 떡덩어리 반에서 만들어 먹으라 했습니다. 그게 마귀입니다. 마귀는 나쁜 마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좋으신 하나님을 마음속에 크게 환영하고 믿으며 주님께 맡겨드려야 됩니다. 주님께서 Show me the way, 나의 길을 보여주세요. 나를 안내해 주세요. 이렇게 주님께 의뢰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려워질 때만 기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쉬워 보이는 것도 기도하세요.
조지 뮬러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쉬워 보이지만 그걸 기도했다고 합니다. 아주 쉬워 보이고 일상적으로 될 것 같고, 아, 이 정도면 뭐 사람들이 도울 것 같고, 어, 이 정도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쉬워 보였습니다. 굉장히. 그래서 그냥 그걸 기도하지 않았더니 고아원에 고아가 오지 않는 사태가 오게 된 거예요. 아, 그렇구나. 쉬워 보이는 일이지만 굉장히 자기가 생각할 때는 그 고아원을 짓는 물질이 들어온 일을 어려운 일로 생각했지 쉬워 보이는 일이라고 생각했어. 어, 뭐 어려운 시절이고 고아들이 넘쳐난데 여기 안 오겠어? 그런데 그 후로부터는 쉬워 보이는 일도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기도의 효력이 나타나려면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역사가 선행돼야 합니다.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도의 효력을 없이 기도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자아로부터 벗어난 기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는 주님께서 멈추라고 할 때 멈추고 가라고 할 때 가라는 신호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까 그렇죠. 자기 중심이 되고 자기 개발이 중심이 되고 자기 능력이 중심이 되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때와 사람의 때는 다릅니다. 아무리 인간이 노력을 해도 하나님께서 그냥 문을 닫아버리면 한순간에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모든 게 준비가 잘 갖춰졌어요. 뭐 잘 될 것 같아요. 목사님, 우리 사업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잘 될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교회 나오는 분은 아니지만 이 이웃교회 다닌 분인데 우리 교회에서 기도를 받으셨어요. 자, 준비가 돼서 이제 뭐 손님만 오면 됩니다. 딱 해서 오픈하는 날 사드 사태가 딱 그냥 터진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분은 회사를 문 닫고 또 있는 집마저 정리해가지고 소식이 안 돼서 들어보니까 어디 처남네 집에 방 한 칸 빌려서 거기서 네 식구가 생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전세금까지 다 날리고 그렇게 된 거예요. 야, 그래서 저렇게 잘 준비하고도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참 그걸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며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구나. 참 알 수가 없다. 여러분, 고와 스톱에 대해서 이해할 줄 있어야 됩니다. 조지 뮬러는 항상 그게 생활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쉬운 일이라고 보여도 자기로 하지 않기를 힘쓰고 하나님을 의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할 때 가고 멈추라고 할 때 멈추는 게 그의 삶이었어요. 그래서 조지 뮬러가 고아원 땅 살 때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땅 사러 땅 주인을 찾아갔는데 땅 주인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하인이 말하기를, 조지 뮬러 목사님, 우리 주인은 저녁 때 들어오십니다. 그러니 저녁 때 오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지 뮬러 돌아갑니다. 돌아가면서 이제 그 주인이 돌아와요. 어, 주인님, 주인님, 조지 뮬러라는 사람이 왔는데 어, 땅 사러 저녁 때 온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땅을? 근데 팔 마음이 없는데 딱 그런 겁니다. 근데 조지 뮬러가 이제 밤에 기도하는데 저녁 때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안 갔죠. 기도하는데 마음이 이게 불편한 겁니다. 여러분 이걸 깨달으세요. 평안이 사인이에요. 평안과 큰 확신이 오면요, 여러분이 뚫지 못하는 것, 여러분의 능력으로 안 되는 걸 여러분 뚫고 나가게 됩니다. 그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려야 되는데, 제가 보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렇게 꿈과 환상을 주셨는데 어떤 것은 오 년도 걸리고 육 년도 걸립니다. 좀 기가 막힌 얘기죠. 십오 년도 걸리고 아직 한 삼분의 이 정도 된 것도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이 너무 급하다는 거예요. 조지 뮬러가 안 오니까 이제 주인이 어떻게 했어요? 어? 왜 온다고 이제 안 오지? 왔냐? 일곱 시 안 와. 여덟 시 안 와. 밤 아홉 시에 아이, 안 오는가 보지. 그래서 잠자리 들었는데, 아, 왜 안 왔을까? 왜 안 왔을까? 팔아야 되나? 별의별 생각이 다 든 거예요. 그래서 밤새 잠을 못 잔 겁니다. 그냥 주인이. 밤새 누가 했게. 여러분 성령이 괴롭히면 못 자요. 그 아침이 됐는데, 아이고 아니다. 조지 뮬러 땅을 팔아야 되겠다. 그랬는데 해가 뜰 쯤 되니까 땅을 싸게 팔아야 되겠다. 좋아하시는 거죠? 그때 누가 왔을까요? 조지 뮬러가 아침 먹고 있는데 기도하는데, 자 이제 가라. 아, 갔다 갔더니 땅을 계약해서 고아원을 줬다는 얘기. 여러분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주도하는 것이 죽어야 됩니다. 이걸 마음에 여러분 크게 두고 담아가시면 이 설교 듣는 사람들이면 성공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엔 좋으신 아버지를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두 번째로는 내 자아를 괴롭게 해야 됩니다. 나는 그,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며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오도다. 따라합시다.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할렐루야. 이 스스로 괴롭게 하는 말씀은 금식 기도를 곧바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금식함으로써 응답받은 큰 원리를 설명해 주는 구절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도 지난 삼천사백 년 동안 겸손하라는 의미로 하나님께서 명령한 것인데 그 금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모세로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대속죄일을 명령하셨죠. 대속죄일이라는 것은 일 년 동안 지은 크게 회개하는 날입니다. 그때 금식함으로 너희 스스로를 겸비케 하라, 겸손케 하라고 말씀했습니다. 금식을 하면서 자기 자아를 괴롭게 하면 그러면서 문제를 해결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겸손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에게 끈적끈적하게 다가오는 이 자아라는 것을 자꾸 괴롭게 하고 그것을 없애버리면 하나님 앞에서 그, 그게 상달되는 겸손입니다.
이 자아라는 것은 제가 아주 끈적끈적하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제가 그거 본 적이 있어요. 바퀴벌레 잡는 끈끈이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바퀴벌레가 딱 걸렸는데 이 발이 딱 걸리니까 이게 움직이지도 못해요. 이리 가지도 못하고 저리 가지도 못해요. 끈끈이가 쥐도 잡습니다. 요즘에는 집에 그런 거 없죠? 바퀴벌레. 보기는 봤죠. 그러니까. 보기는 봤죠. 우리 집만 해도 쥐하고 바퀴벌레 볼 기회가 없는데 우리 나중에 한번 보여주고 학습하자. 그 쥐가 끈끈이에 붙었는데요. 가지도 못하고 찍찍찍찍찍 하다가 붙어서 죽어갑니다. 전 그걸 생각했어요. 저, 저게 바로 자아구나. 자아라는 것은 내 곁에 찰싹 달라붙어서 옴짝달지 못하는 생각들입니다. 여기 분노를 일으키고 마음속에 막 오락가락합니다. 그리고 웬 쓸데없는 걱정을 다 합니다. 그냥 동네 걱정 다 하고 하안동 걱정 끝나면 다시 이제 여러분 또 집으로 가셔야 되고 또 집 주변 걱정도 하셔야 되고 또 그다음에 뭐 남북한 걱정까지 다 해야 되고 그다음에 내가 하지 말아야 될 걱정까지 다 합니다. 그리고 막 분노를 갖다가 사람의 이런 감정을 충동시키라는 게 그 감정입니다. 그래서 금식으로 역으로 이 자아를 공격하는 것이죠. 이 자아를 없애버리고 그리고 그 금식은 내 육신은 괴롭게 하지만 마음이 굉장히 맑아집니다. 여러분 금식을 해보면 마음에 큰 상쾌함이 다가옵니다. 그러므로 금식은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과정 중에 훌륭한 방법입니다. 우리 영혼이 자아로 인하여 통제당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영혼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밥을 먹, 안 먹으면 무슨 생각이 나요? 밥 생각밖에 안 납니다. 기다릴 거예요. 그 시간을 기다릴 거예요. 하지만 배고플 때, 괴로울 때 이 말씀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오 하나님, 내 자아를 괴롭게 하시고 나를 겸비케 하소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모든 악한 우상들을 없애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주시옵소서. 이게 응답의 비결인 것입니다. 요나의 시절로 돌아가서 여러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니느웨 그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 니느웨 사람들에게 요나가 선포했습니다. 이제로부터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자, 이 기간을 기억하세요. 사십 일 안에 망하리라. 사십 일 임박한 거죠. 아주 그냥. 사십 일 안에 여기 콩가루 된다. 이제 완전히 끝난다라고 선포한 겁니다. 그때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금식을 합니다. 지금부터 사람부터 동물까지 다 금식하라. 아니, 개는 무슨 죄야. 개밥 줘야 될 거 아니야. 분명히 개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유, 왜 개밥 안 줘, 주인이. 개는 뭐 그렇게 느꼈겠죠. 뭐 생각이란 그렇고 본능적으로 개도 그냥 깨갱깨갱 하면서 꼬르륵 쭉.
그렇게 금식을 했습니다. 아주 철저한 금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제 생각, 제 생각인데 이런 거예요. 어, 아예 음식물 자체를 없애버리고, 아예 동물은 먹여야 되지. 이 개밥 꺼내다가 요즘에 개밥도 먹을만 해요. 먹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동물까지 금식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회개하고 엎드려라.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 후에 백 년 동안 심판이 스톱. 자, 백 년 동안이면 여러분 이게 며칠이겠어요? 여러분 이 숫자를 기억하십시오. 그냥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기도하면 어, 얼마 능력 없습니다. 하지만 사, 사십 일과 백 년 이 시간 차이를 보세요. 이게 여러분 능력 차이예요. 그만큼 하나님께 온전히 여러분 우리 자아를 완전히 괴롭게 하고 죽이고 금식하는 기도는 응답하는 힘이 큰 것입니다. 에스더와 이스라엘인에 대해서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사흘 동안 금식하고 왕 앞에 나가기로 했습니다. 민족적인 구원이 일어난 것이죠. 이것은 뭐냐면 지금까지의 히스토리를 싹 바꾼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일어났던 히스토리는 뭡니까? 이제 죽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끝나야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체인지한 거예요. 완전히 그 역사를 다시 쓰게 된 것입니다. 무엇이 역사를 바꿉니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금식입니다. 세 번째, 사탄은 금식이라는 약속을 숨기려고 애를 쓴다. 그래, 너 기도해라. 그래, 괜찮아, 괜찮아, 기도해라. 하지만 이것만은 하지 말라. 이게 바로 금식입니다. 사탄이 은밀하게 그걸 숨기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 그 비밀을 알까봐 사탄이 그것을 포장하고 포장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아주 견고하게 숨겨놨어요. 그게 바로 금식의 비밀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을 통해서 두 번째 예를 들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은 굉장히 중요한 장입니다. 사실 사도행전 십삼 장을 볼 때 이제 기독교가 본격적으로 선교가 시작되고 뿌리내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최초의 교회는 사도행전 이 장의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교회는 이스라엘 그 주변만 그냥 전도가 됐을 뿐이지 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전 세계로 복음이 퍼져나가게 된 동기는 어디에서 시작됐을까요? 바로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 시작된 겁니다. 거기 다섯 사람이 나옵니다. 다섯 사람은 예언적인 능력을 가졌던 사람들이고 또한 교사, 티칭, 가르치는 능력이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이 다섯 사람들이 했던 일이 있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 보통 기도는 여러분들이 제목이 있어야 기도를 합니다. 맞습니까? 평상시에 잘 기도가 안 되잖아요. 뭔 일이 터져야 기도가 되잖아요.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다섯 사람은 그렇지 않았어요. 다섯 사람은 그냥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주님을 섬기면 뭐냐면 주님께서 뭘 원하시는지 알고 듣기 위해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아로부터 나오는 생각이 그냥 제로 상태였던 거예요. 여러분 진짜 이게 필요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우리 자아의 생각으로 판단하고 우리가 계획한 걸 가지고 막 그냥 나옵니까? 근데 안디옥 교회 다섯 사람의 경건한 사람들은 그게 없었어요. 나의 생각은 제로. 그리고 오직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주를 섬겨 금식할 때 그때 결국은 성령께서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성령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처음으로 선교사를 세우게 된 겁니다. 선교사가 파송이 되는 순간이죠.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라. 그리고 다시 금식했습니다. 금식으로 자아를 죽이니까 이 성령의 지시하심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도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천국에 가면은 다섯 사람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이야기를 해야 될 거예요. 예, 물론 예수님께도 감사하고 또 다른 모두들 감사하지만 진짜 기독교가 활발하게 전파되면서 선교가 이루어지고 또 온 세상에 복음이 퍼져나게 된 큰 강력한 동기, 땅끝까지 복음이 전하게 된 동기는 바로 사도행전 십삼 장에서 그 맥을 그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전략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전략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셔야만이 완전한 결말을 얻는 것입니다. 자꾸 자기 중심 자아개발로 해서 그런 식으로 기도하고 그런 식으로 하나님 섬기고 자기 섬기는 겁니다. 그렇게 가는데 한두 번은 되고 될지 모르지만 그러나 결말이 나지 않습니다. 사실 보면 열매가 좋지 않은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물었습니까? 하나님께 어떻게 질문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지시를 내렸습니까? 여러분들과 저는 이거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답은 금식입니다. 내 생각이 제로가 되어야 됩니다. 내 자아가 제로가 되어야 됩니다. 금식하면서 기다리는 것이죠. 질문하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금식하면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그것은 교만과 외식입니다. 교만하지 말라고 말씀했어요. 위선자들처럼 너희는 금식하지 말라. 올바른 방법으로 금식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자, 마귀의 입장에서 금식을 숨긴다고 했는데 마귀의 입장에서 금식을 제대로 하면 큰 타격을 받는다는 것을 마귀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두 번째 쓰는 방법이 교만과 외식이라는 방법을 씁니다. 사실 바리새인들과 이 율법사들은 행위적으로 경건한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겸손만 했다면 반드시 하나님께 쓰임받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무슨 마귀가 붙은 교만 마귀가 붙은 거예요. 자랑하는 마귀 이런 게 붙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바로 자아였어요. 그 자아란 그런 겁니다. 여러분, 그건 죄 짓는 기도예요. 여러분, 이 거룩 속에 죄라는 게 있습니다. 영광 속에 타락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말이 있어요. 저는 그걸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찬양 속에 불평이 있어요.
여러 가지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바로 그게 영적으로 보면 양신 역사예요. 한쪽으로는 하나님 섬기는 마음이 있지만 또 한쪽으로는 외식과 교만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자아가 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아가 죽고 정말 우리가 좋으신 아버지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온전한 금식을 한다면 마귀가 일할 근거가 자꾸 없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할 근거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겸손한 곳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의 방법을 깨닫고 여러분의 생각이 그냥 제로가 되고 온전히 나는 주님이 해주시는 대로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보여주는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목표가 되면 주님께서 일을 이루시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멋진 일이 이루어지는 이천십구 년 될 것을 기대합니다. 성도들에게 십자가에서 죽는 사람이 되십시오. 이렇게 목사님들 설교 많이 합니다. 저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설교를 많이 한다고 해도 금식하는 그런 행위가 없다면 이 십자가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금식이 가장 좋은 리더십이더라고요. 제가 사역하면서 느낀 것은 기도할 때 기도를 응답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되게 금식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금식을 하게 되면 리더십이 생깁니다. 그 다음부터 히스토리가 바뀌어요. 그 다음부터는 이게 불리하던 것들이 다 이렇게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느낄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손으로 움직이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손으로 움직일 때는 하나님의 영광도 충만하게 주님께서 또 우리가 보지 못한 것들을 보여주시고 또 우리가 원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어김없이 주시더라. 이천십구 년도가 여러분 반드시 그런 축복 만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하나 당부드릴게요. 오늘 드리고, 야, 좋았어. 이젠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오늘 사십 일 금식 오늘 화끈하게 해버릴 거야. 나 심방 다니게 하지 말아요. 제가 운동해야 되겠다고 결심하고 이게 자전거 샀습니다. 그리고 그날 여기서 이 광명 사거리, 아니, 한성 사거리 여기 교회 앞에서 바로 여덟 시간 쉬지 않고 미사리까지 갔어요. 미사리에 도착하는 순간 용달차 불렀습니다. 아, 아저씨 자전거 좀 싣고 가셔야 되겠는데요. 예, 그리고 저는 이제 다른 차에 호송이 돼서 코를 골면서 잤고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알아듣게 됐고 그 후로는 자전거를 안 타게 됐습니다. 여러분, 운동도 준비 운동 없이 하면 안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마음에 작정한 대로 이제 연초니까요. 한 끼, 두 끼씩. 그리고 예, 능력이 되면 한 이, 삼 일씩 이렇게 해서 그리고 겸손함으로 또 하나님 주님을 섬김으로. 뭐죠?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싹 지워보세요. 여러분이 야, 이런 방식으로 이런 전략으로 이런 걸 싹 지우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데 이끌어주세요. 인간의 불행은 뭔지 압니까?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봐요. 그러니까 내가 힘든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만 그림을 그려요. 그리고 그렇게 가니까는 그게 폭망하는 것입니다. 그건 여러분 바벨탑이에요. 그러지 말고 여러분의 그림을 지워보세요. 하나님은 더 멋진 그림을 그려주십니다. 멋진 그림을. 어, 초등학교 일 학년 애가 그림을 그리는데 비틀비틀 잘 못 그리는데 담임 선생님이 딱 붙잡아줍니다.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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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그리니까 어, 멋진 집이 그려졌네요. 사실 누가 그려준 거죠? 뒤에서 미술 선생님이 싹 그려주니까 예, 얼마나 절 했겠어요. 예, 대학 나오고 대학 오신, 대학원 나오신 미술 선생님 그려주니까 초등학교 아이의 그림이 아닌 거죠. 여러분 유치한 그림을 그리지 마세요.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멋진 그림을 그리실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주권을 던지고 주님 영광을 받으시는 멋진 기도의 용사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